오늘은 원피스 재단부터 봉제까지 해보겠습니다. 이 전 시간에 보시면 린넨 원피스, 주름 원피스에 보시면 패턴이 있는데 그 패턴을 가지고 봉제를 하는 것입니다. 자, 처음 원단을 선택하셨으면 재단을 하실 건데, 자, 겉감, 상의 겉감의 앞판과 뒷판에 골선을 재단하시고요. 골선은 이제 접어서 시접을 주지 않고 재단을 하시고, 시접은 사방 1cm, 뒷판도 마찬가지 골선으로 재단하시고, 목, 어깨, 소매, 옆선 밑단까지 1cm를 주시고 뒷중심은 골선입니다. 소매는 1cm 시접과 1cm, 1cm, 3cm 시접을 주시는데, 자, 시접은 소매가 옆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밑단을 반대쪽으로 사선으로 주시게 되면 됩니다. 자, 스커트는 골선으로 재단하시고 앞판과 뒷판을 똑같은 패턴이니까 1cm 주시고 1cm, 밑단은 3cm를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부속으로는 목 네크라인, 라운드 네크라인, 바이어스 재단, 그 다음에 끈 통로, 옆선 허리 부분에 끈 통로 길이는 허리 사이즈 2장을 재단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끈이 들어가서 당겨졌을 때 샤링이 잡힐 수 있게끔 끈 넓이도 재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재단을 해주실 게 주머니감입니다. 일자 주머니감을 재단을 총 4장, 원단으로, 제천 원단이 얇기 때문에 제천 원단으로 4장을 재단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재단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몸판 재단이 끝났으면 라운드 네크라인은 카라가 달리지 않기 때문에 늘어나면 몸에 안착이 안되고 뜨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바이어스 테이프라는 것으로 네크라인 부분, 뒷목과 안쪽에 앞목의 네크라인 부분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붙여주실 때는 시접 1cm를 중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끝선에서 0.5cm 정도, 끝선에서 0.5cm 띄어서 0.5cm 정도를 띄워서 붙여주시면 내가 봉제를 하실 때 바이어스 테이프가 봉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외주름이 있는데 먼저 겉감을 보면서 이게 겉인데 겉에서 주름 두 개를 양방향으로 체크를 하신 다음에 주름을 다리미로 다려주시면 됩니다. 이 같은 방법으로 두 장을 앞판과 뒷판을 주름을 잡으시면 됩니다. 다 하셨으면 주머니 감을 할 건데 주머니는 똑같이 네 장을 좌측 우측으로 재단을 하셨다면 한 장, 겉쪽 한 장만 1.5cm로 한 장만 접어서 다리미질을 해주는 겁니다. 자, 다리미질을 해주셨으면 그 다음에 한 장에 오버록을 치시고 그 다음에 이 안쪽 부분 이쪽을 이런 식으로 미싱으로 봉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봉제를 해주신 다음에 오버록 처리를 해주세요. 자, 오버록 처리는 이 전체적인 부분하고 이쪽 부분까지 모두 오버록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쪽도 마찬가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머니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주름이 다 잡혀있는 스커트 부분에 옆선을 봉제를 합니다. 옆선에 봉제를 하실 때 주머니를 옆선 seam 주머니라고 해서 옆선에 일자 주머니라고도 하는데 seam 주머니에 주머니를 달 건데 1cm 되는 완성선에서 반대 위치, 주머니 위치를 표시하셨다면 자, 기본 2.5에서 3땀수로 되돌아박기를 하시고 쭉 오셔서 되돌아박기, 그 다음에 주머니 위치에는 5땀으로 바꾸셔서 5땀으로 봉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주머니감까지 끝났으면 다시 기본 땀수로 바꾸신 다음에 되돌아박기 하셔서 나머지 부분을 봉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름솔 처리로 다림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름솔로 다 다리셨으면 이렇게 가름솔로 다려져 있는데, 자, 주머니감이 한쪽이 접혀져 있는데 그 접혀져 있는 시접, 접혀져 있는 쪽이 스커트 앞쪽이고 여기는 뒤쪽입니다. 자, 뒤쪽에 앞쪽에 있는 시접을 접어져 있는 시접에 맞춰서 0.5cm 정도 띄고 시접에다만 봉제를 하시는 겁니다. 지금 사진상에서는 사진을 찍을 때 이 겉감이 있지만 시접에만 박는 겁니다. 나중에 주머니만 따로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주머니 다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말로 설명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부분은 시접에다가만 이 부분을 박음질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다 박으셨으면 다시 그 접어져 있지 않는 쪽에 시접을 편 다음에 뒷판 시접, 이쪽이 뒷판 시접인데 뒷판 시접에 주머니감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봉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옷담이 되어 있을 텐데 그 옷담에서 바짝 붙여서 봉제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 옷담을 넘어서면 이쁘게 되지 않기 때문에 잘 봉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 박으셨다면 겉에서 보시면 이렇게 주머니가 되어 있습니다. 겉에서는 이 옷담을 뜯으시면 되는데 이 뜯기 전에 주머니 입구 부분에서 되돌아박기를 두 땀 정도를, 두 땀에서 세 땀 정도를 위아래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손에 주머니를 손을 넣었다 뺐다 할 때 주머니에서 입구가 터지는 현상이 생기는 걸 방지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걸 다 박으셨으면 옷담을 쪽가위나 실뜨개를 이용해서 뜯어주시면 주머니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주머니가 완성이 되셨다면 자, 몸판에 앞판과 뒷판을 마주대고 겉감끼리 마주대고 어깨를 봉제해 주십니다. 어깨는 어깨 옆선 앞목점에서부터 어깨 쪽으로 되돌아박기를 꼭 해주시고 봉제를 해주세요. 좌측과 우측을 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오버록 처리를 먼저 해주셔도 되고 봉제를 하신 다음에 오버록 처리를 해주시면 원단이 얇을 경우는 봉제를 하신 다음에 오버록 처리를 중간중간에 해주시면 되고, 나는 이거를 가름솔로 다리고 싶으시면 시접을 따로 오버록을 치신 다음에 봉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깨를 가름솔로 저는 다렸는데 어깨를 다리신 다음에 소매를 연결합니다. 소매를 안쪽에서 겉과 겉이 마주대고 연결을 해주십니다. 연결을 해주신 다음에 소매는 가름솔로 하는 것보다 같이 봉제를 해주시면 좋은데, 먼저 소매를 겉과 겉이 마주대고 소매를 봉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오버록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매 시접은 연결한 시접은 소매 쪽으로 다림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 되셨다면 옆선과 소매통을 연결을 할 건데, 옆선엔 끈의 통로가 들어가야 되니까 1cm 시접을 되돌아박기를 하시고 1cm 시접을 박으신 다음에 이 부분 끈 통로를 2cm 정도 남겨두시고 다시 되돌아박기를 하시고 쭉 소매통까지 한 번에 박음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름솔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 되셨으면 소매 밑단을 완성을 지어볼 건데, 자, 소매 시접은 3cm를 주었기 때문에 1cm를 접고 2cm를 접어 다림질을 하신 다음에 끝 스티치 안쪽에서 끝박음질을 해주셔서 원으로 박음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되셨으면 목 네크라인을 할 건데요. 자, 네크라인은 인바이어스로 처리를 할 건데, 바이어스 길이가 짧으면 길게 재단하셨으면 한 장으로 하시면 되고, 짧으시면 이렇게 45도 사선으로 바이어스를 연결해서 하시면 됩니다. 바이어스를 연결한 천을 가지고 목 네크라인에다가 봉제를 할 건데, 몸판에 겉감하고 바이어스 겉이 마주대고 뒤쪽에서 봉제를 해주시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시접은 1cm니까 1cm로 해서 봉제를 해주시는데, 바이어스 부분이 시작할 때 한 천을 5cm 정도 남겨두시고 봉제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쭉 원형으로 목을 쭉 박으신 다음에 5cm 되는 지점에서 멈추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이어스가 조금씩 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두 가지, 좌측과 우측을 연결을 해 주신 다음에 나머지 5cm 부분을 다시 봉제해 주시면 됩니다. 이 연결하는 것은 상세하게 설명은 다음 시간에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리미질을 하기 전에 바이어스를 바짝 제껴서 바이어스를 이 안쪽에 시접이 이쪽에 들어오게 해서 안상침을 때려줍니다. 누름상침이라고도 하는데 끝스티치를 박음질을 해주시면 시접이 기어나오지 않고 바이어스가 까지는 현상을 잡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안스티치를 때려주십시오. 안스티치를 때리신 다음에 다리미질을 해주실 건데요. 안쪽에서 보이는 방법인데 다리미질을 바이어스가 보이지 않게 바짝바짝 당겨줘서 다리미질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 네크라인 부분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곡선 부분에다가 시접에다가 지금 안상침이 때려져 있는 상태에서 가위집을 주시면 좋고요. 시접은 0.5만 남기고 다 커팅을 해주시면 목이 돌아가는데 편하게 돌아갑니다. 안 그러면 puckering 현상이라고 해서 조금씩 늘어나는 주름이 자글자글 잡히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시접이 1cm였으니까 그걸 0.3mm에서 0.5mm 정도 쳐내시고 곡선 부분은 이렇게 가위집을 시접 부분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리미질을 해주시고 지금 바이어스를 3cm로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2cm 정도 남는데 다리미질을 하실 때 여기서 1cm를 꺾어서 다리미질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꺾어서 다리미질을 해주셨다면 다시 바이어스 끝부분에 봉제를 해서 끝상침을 때려서 봉제를 해주시면 인바이어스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목 네크라인이 깔끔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네크라인의 여기 부분이 뜨는 현상이 있는데 그 뜨는 현상들이 바이어스가 시접이 많다든가 가위집을 주지 않았다든가 그 다음에 바이어스를 봉제하실 때 너무 늘려박았을 때 늘어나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 부분을 유념해서 네크라인을 봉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허리선 연결인데 몸판과 스커트가 완성이 되었다면 허리 둘레를 핀으로 꽂아서 동그랗게 봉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유념하실 게 앞판에 주머니감이, 스커트감에 주머니가 있고 몸판에 라운드 네크라인이 앞부분이 있기 때문에 겉감의 앞부분과 뒷부분을 잘 확인하시고 봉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끈 통로를 만드는데 끈 통로를 만들어 놓은 앞판과 뒷판의 사이즈의 한쪽 부분에 이쪽에 1cm를 접으시고 이쪽도 1cm를 접으시고 위에 쪽 한쪽만 1cm를 접어주세요. 그러면 4cm 넓이였으니까 여기 넓이는 3cm가 될 겁니다. 이쪽도 이쪽, 이쪽 한 곳, 세 곳에 시접 1cm씩 다리미질을 하시고 한쪽은 접지 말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스커트 쪽에 그 접지 않은 부분을 시접 완성선에다가 다시 봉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접어져 있는 쪽이 1cm고 안 접어져 있는 쪽에서 시접에서 보고 봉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리미질을 해주세요. 자, 아래쪽에 봉제가 되셨다면 그 다리미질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끈 통로를 막아야 되는데 위에 스티치를 때려주시면 됩니다. 끝 스티치로. 그 다음에 이 부분이 1cm가 접어져 있는 이 부분이 끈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자, 허리끈을 만들어 주실 건데요. 4cm 끈이 있는데 1cm씩 1cm씩 양쪽으로 접으신 다음에 다시 반으로 접습니다. 그래서 끝에서 봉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 부분이 두꺼운 이 부분을 1cm를 접어서 한 번 더 접어서 봉제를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끈 두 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끈 통로를 옆선 쪽에 2cm가 터져 있기 때문에 끈을 하나를 이쪽 방향에서 들어가서 반대쪽 뒤쪽 방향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거를 고무줄 끼우개라든가 옷핀을 이용해서 끼우신 다음에 반대쪽에서 끈 하나가 더 있는데 끈 하나를 이쪽 방향 앞쪽에서 집어넣어서 뒤쪽 방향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나오는 처음에 들어가는 방향이 이쪽이라면 다음에 끈 하나는 이쪽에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끈을 끼우신 다음에 여기에 매듭을 지어주시면 끈 스트링 파우치처럼 허리 부분을 당겼다 줄였다 펴실 수 있습니다. 끈 스트링 파우치를 이용해서 끈을 만들어 본 것입니다. 자, 이렇게 끈이 이런 느낌으로 주름이 샤링이 잡혀있는 옷이 됩니다. 사진상에는 못 찍었는데 밑단 시접을 3cm를 줬다면 1cm 접으시고 2cm 접어서 끝박음질을 해주셔도 좋고요. 내가 입어봤는데 기장이 짧다라고 생각하시면 0.5cm, 0.5cm 접어 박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원피스 길이는 본인들이 패턴을 뜨실 때 원하는 기장으로 만들어서 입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원피스 라운드 주름 원피스를 마치겠습니다.